여러분 반갑습니다. 자, 오늘 풀어볼 문제는 이 귀 안에 갇혀있는 흑을 전부 살리는 문제입니다. 자, 지금 집이 하나도 없어요. 이렇게 막으면 이렇게 두면서 어떻게 살려고 해도 살 방법이 없습니다. 이렇게 두면 두고 젖히면 나갑니다. 흑은 이 안에서는 도저히 못 살고요. 여기서 수를 만들어 내야 돼요. 자, 그 자리가 어딘지 같이 한번 풀어보겠습니다. 일단 이렇게 두는 건 이렇게 막고요. 한 칸 더 나오는 건 막고 단수치면 이어주면서 백이 전부 연결이 돼요. 일단 첫눈에 보이는 수는 이렇게 한 칸 더 들어오는 수죠. 들어오면 이렇게 꽉 이어주고요. 나오면 두고 막으면 단수치고 이으면 내리면서 이 흑 두 점이 죽게 돼요. 더 쓸 때 이렇게 두는 수 두고요. 막으면 단수치고 이으면 내립니다. 자, 어때요? 수상전에서 흑돌이 전부 잡히게 되겠죠. 이렇게 두는 수도 마찬가지죠. 이렇게 내리면 한 점이 잡히고. 그래서 이 문제의 정답은 바로 여길 끊어주는 수가 정답이에요. 좀 찾기가 어려울 수도 있어요. 이렇게 끊으면 한 점 잡아야겠죠. 이때 한 번 더 내려주고요. 같이 내리면 그때 끊습니다. 두 점 잡아야겠죠. 다시 먹여치고요. 잡으면 단수치고 이으면 이렇게 꽉 막으면서 백을 전체 다 잡고 흑을 살릴 수가 있게 되겠죠. 백의 최선의 수는 나오고 두 점을 주는 수가 최선이겠죠. 어때요? 흑이 다 살게 되죠. 그래서 이 문제의 정답은 이렇게 끊는 수가 정답이 되겠습니다. 여러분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시고요. 구독이랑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